네, 안녕하세요. 얄라아라비의 헬리드입니다. 지난 회에 이제 조채윤 씨 졸업 논문 발표에 이어서 이번에도 저희 조지타운 대학교에 재학 중인 학부생 한 분을 인터뷰를 하려고 해요. 먼저 간단히 자기소개 바로 들어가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조지타운 재학 중인 이민정입니다. 이 다음 학기부터 3학년 올라가요.
그러면 어떻게 이 인터뷰에 나오게 되신 계기가 며칠 후에 요르단 가시는 건데, 네, 언제 출발하시나요?
네. 저는 16일 날 출발하고요. 프로그램 자체는 17일 날 시작해서 6주 동안 진행됩니다.
처음에 그럼 어떻게 이 지역을 공부하시게 된 동기가 먼저 어떻게 되시나요?
사실 동기라고 하기까지가 좀 애매한 게 제가 언어 배우는 걸 원래 되게 좋아해서요. 근데 제가 영어도 배웠고 스페인어도 배워봤고 일본어도 배워봤고 근데 이제 아랍어가 아니고 유럽어가 아닌 언어를 한번 배워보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그리고 조지타운에 입학하면서 여기 아랍어 과정이 굉장히 좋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시험 삼아 한번 들어봤는데 언어 자체가 되게 특이하면서도 어려우면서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계속 하게 됐어요.
지금 아까 아랍어를 배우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지금 여기 와서 처음 시작했으니까 2년 돼 가고요.
오래 배우셨네요. 예.
네, 근데 많이 배웠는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네, 2년 정도 됐고 지금 제가 전공이 Regional and Comparative Studies 해서 지역학이에요. 두 군데 지역을 정해서 비교 분석하는 전공인데 그 지역으로 저는 중동 그리고 동아시아 이렇게 해서 제 전공의 일부분에도 아랍권이 들어가요.
그럼 프로그램의 component가 어떻게 되나요? 근데 기본 수강 과목으로 뭐 아랍어 예컨대 이런 게 좀 깔려 있을 것 같고 제 생각에 뭐 인트로 뭐 101 이런 거 당연히 들어가 있을 것 같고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네, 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전공이 가능 그 뭐지? 경우의 수가 두 가지예요. 그래서 Regional and Comparative Studies니까 하나의 region을 정해서 그것만 공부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compare 하기 위해서 두 개의 region을 정해서 공부를 할 수도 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두 개의 지역을 정했고 그리고 한 두 과목의 Theory and Method 해서 기본적인 그런 이론을 다루는 수업을 듣게 되고요. 근데 그 어떤 수업을 들을지는 그건 저의 그 초이스예요. 네. 그리고 한 지역마다 네 개의 코스를 들어야 돼요. 그래서 total 10개의 코스를 듣고 그리고 language가 약간 requirement로 들어가서 적어도 2년 정도의 language를 하거나 아니면은 해당되는 지역의 언어를 Proficient하게 할 수 있다는 그 proficiency를 따야 돼요.
요르단 가서 뭐 하고 싶으세요? 뭐 좀 아니면 가기 전에 기분이 어때요?
사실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워낙 그 지역이 이게 전체적으로 요르단만 보면은 굉장히 비교적 안전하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워낙 활발히 활동 <laughs> 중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예, 근데 그래도 걱정보다는 일단 실제로 아랍어를 쓰는 사람들 사이에서 들을 수 있고 배울 수 있다는 게 그게 가장 큰 기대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가는 데는 아예 대학교 캠퍼스 안으로 들어가서 거기 안에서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새로 만날 뭐 분명히 제 또래 다른 사람들도 있을 테니까 그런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고 그리고 뭐 <laughs> 페트라나 뭐 타에나 저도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laughs>